교대역 계약위반 손해배상 청구 방법. 계약이행을 거부하거나 계약 조건을 위반한 경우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합니다. 우선 계약서에 명시된 조건들을 확인하고 위반 사실이 발생한 시점부터 증거를 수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증거는 계약서 사본, 이메일, 문자메시지, 거래 내역 등 다양한 형태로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후 손해가 발생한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도 함께 준비해야 합니다. 손해배상 청구는 민사소송을 통해 진행되며 손해액의 산정은 실제 발생한 손해를 기준으로 하여 결정됩니다. 상대방에게 직접 손해배상 청구를 하거나 내용 증명서를 보내어 합의점을 찾아보는 방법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절차가 원활하지 않을 경우 법원의 중재나 소송을 통해 해결할 수 있습니다. 법적 절차를 밟을 때는 전문적인 법률적 조언을 받는 것이 유리하며 사연에 맞는 대응 방법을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